신기해.
저 이거 고민했는데 도일의 이 삥꾸머리를 할까?
아, 아, 안 돼, 안 돼.
잠시만 기다려봐.
없어.
아,
마태를
뭔지 몰라도 팀원들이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는데? 어디 있어?
아, 잠깐만. 아, 아,
<laughs>
도일이, 도일이,
야.
그렇게 하려면 아 우리 그거 해봐요.
이러면
잡무대전.
아, 잡무대전이요?
이게 뭐죠?
제,
아, 잠깐만.
어, 징그러. 징그러워.
잠깐만. 너무 싫. 가운데 모이세요.
네.
무서워.
하나, 둘, 셋.
누구 먼저? 나 아직 준비 안 됐는데.
이야, 와일드 벽.
오.
갈게요.
하나, 둘.
아!
잘 가요.
할게요.
네.
양손 F.
하나, 둘, 셋.
아! 아! 뭐 하시는 거죠? 일로 와요! 일로 와요!
난 몰라.
뭐야, 죽여버려, 죽여버려. 없애버려.
저놈 잡아라!
바쁘실까?
님, 깅님이 쏘세요. 이 누른 다음에 여기에다 찍으시면 돼요.
그래요.
이, 이, 이.
어.
<laughs>
아니, 이, <laughs> 이,
어, 아, 나, 나 잘못 썼어. 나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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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, 이,
이,
아니, 이를 쓰면 돼요. 궁극기,
기다려봐.
이.
궁극기.
한 다음에,
어디다 쓰시나?
뭐라고.
Yes.
오, 나요?
오.
아, 탐놈님 고였어. 와, 잡무 성공한 거 봐.
뭐라는 거야? 왜?
잠깐만. 안 돼. 안 돼.
아니, 누가 할 소리를 하는 거야, 지금?
고였어. <laughs> 저분 고였어.
지금 누가 할, 아!
얘 근데 바꾸는
누구냐?
해보세요. 잘 모르겠지만 해볼게요.
모르겠어요.
그쵸, 그쵸, 그쵸.
안 돼요!
아, 대박.
맞죠?
우와.
어떤 타이밍인지 아시겠죠?
어, 뭐, 씨, 뉴비 개 잘해.
우와, 우리, 우리.
뉴비 개 잘해.
해보세요.
갑니다. 어, 저기요?
몰라요, 모르겠.
저기요? 안 돼, 씨, 동기여진이다.
네? 네?
아, 다 죽은다! 멀리서, 멀리서, 멀리서. 안 돼! 안 된다.
안녕히 가세요.
잘, 잘 봤습니다.
안 된다. 아, 안 돼!
이거 긴급 회피로 피할 수 있어요.
진짜 그래도 좋을 것 같아.
됐어. 두 번 피했다, 씨.
오케이.
오, 뭐, 다시 해봐요.
성공했어.
와우.
아, 언, 언제, 언제 하는 거지?
지금이요?
와, 해, 됐어요. 너무 어렵다고.
이거 한번 해보실래요?
안 돼! 아,
와, 탐님 고였어.
어, 그, 그 해,
빨랑 해보세요.
고였다.
땅에 닿을 때 잡아야 되는 건가?
고, 고였어.
탐놈님 고였어.
빨랑, 빨랑 쏘세요. 빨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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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려.
그, 그,
쏘.
내가, 제가 쏠게요.
왠지.
네.
야, 내가 감으로 해볼래. 아, 모르겠다. 아, 몰라.
오.
아,
오케이.
오,
어.
예, 죽여버리자.
아.
보였다.
아, 나 명예죽음, 명예죽음.
네.
와, 진짜 모르겠어. 뭐야, 뭐야, 무슨.
저희 무적인데 싸봤자.
짝꿍.
<laughs> 누가 싸냐.
야!
아, 잠시만요.
와우.
막.
진짜, 어우,
와,
개꿈찍보다.
어우, 부담.
약간 불개미 다섯 마리 이런 느낌이다.
아우, 개부담. 금방이, <laughs> 불개미라뇨.
한 명 빼고 다 일렙이야.
불개미라뇨. 육 안 찍어도 돼요?
저희 집에 오시면 어떡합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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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의외로의 재능이 있어.
써주세요.
우와.
오.
어.
하는 거 아니야?
일단 님이 핵펀치를 해보세요.
아, 그래, 나? 나 할게.
해요.
당신들이 고, 뭘 공이야, 난 공이 빨리 핵 쏴.
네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됐다.
오, 선생님이 제일 못해요.
뻔할 때 가보라고?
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어.
오, 갑자기.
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로즈.
끝.
그래서.